요금제 미납, 연체 등으로 일반 대리점에서 후불 개통이 어렵다면 충전식 유심 선불폰을 주목해보세요. 복잡한 서류나 방문 없이 단 10분이면 누구나 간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충전식 유심 선불폰이란 무엇인가요? 미리 쓸 요금제의 금액을 충전한 뒤 사용하는 방식의 통신 서비스입니다. 기존의 후불제와 달리 약정과 위약금, 의무기간 없이 충전한 만큼 쓰기 때문에 신불, 파산, 회생 등의 상태나 연체 여부에 관계없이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선불폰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 1. 신불, 파산, 회생, 통신비 연체 이력이 상관없음. 2. 약정 및 위약금 부담이 없음. 충전 중지하면 자동으로 해지. 3. 방문 없이 온라인에서 간편하게 즉시 개통 가능. 4. 기존 사용하던 기기를 그대로 사용 가능. 미납 정지, 직권해지 단말기, 중고폰, 공기계, 해외직구, 자급제 등. 충전식 유심 선불폰 개통 방법 요약. 1. 편의점에서 kt 바로유심 또는 LG 원칩, 반값유심 구매. 2. 모두의통신 사이트에서 간단 신청. 3. 약정, 위약금 부담 없이 10분 만에 완료. 네이버 검색창에서 모두의통신 검색해서 문의주세요.